네, 봄이 오면서 입맛이 떨어지는 분들 많으시죠? 봄 제철 재료인 바지락과 미나리로 만든 건강밥상은 기운을 북돋아 줄 겁니다. 오늘은 바지락의 쫄깃한 식감을 살려서 매콤새콤하고 맛있는 바지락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식이 쉬워서 어민들에겐 효자 노릇 톡톡히 하고 최근에는 통조림으로도 만들어진다는 바지락. 오늘은 한국의 대표 요리 비빔밥으로 재탄생한다. 비빔밥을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한 노하우. 각종 재료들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앞서 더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내는 게 비빔밥의 성패를 좌우하는 최고의 비법이다. 비빔밥엔 어떤 재료가 어우러져도 어색함이 없지만 제철 채소를 이용하면 더없이 좋다. 미나리로 향긋함을 더하고 양파와 고추로 맵싸함도 추가하자. 오늘의 주재료인 바지락은 깨끗하게 해감을 해서 볶아준다. 볶을 때는 기름을 두른 팬에 마늘향을 내고 껍데기를 떼어낸 바지락을 더하도록 한다.
이 바지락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 익히면 바지락의 그 식감이 질겨지거든요. 센 불에 단시간에 얼른 볶아주시고요.
재료 준비가 마무리됐다면 이제는 비빔밥을 맛깔나게 담아내기. 먼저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진 밥 위에 적당한 양의 양념장을 올리고 각종 채소로 맛을 낸다. 마지막으로 바지락을 아낌없이 더하자.
비빔밥 양념장을 만드실 때는 미리 만들어 두시는 게 좋은데요. 재료들의 양념들이 서로 잘 맛이 어우러져서 더욱더 깊은 맛이 나게 됩니다. 뭐 한마디로, 한마디로 말하면 숙성의 개념이긴 한데요. 하루 전날 만들어 두시게 되면은 더욱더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 두실 수가 있어요.
쓱쓱 비벼 먹으면 더없이 든든한 한 끼가 되는 비빔밥. 영양면에서도 손색이 없는데 특히 바지락이 함께 빈혈 걱정, 다이어트 걱정도 덜 수 있다.